안녕하세요. 강서대학교 이상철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우리 통계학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계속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서 통계학이 과연 무엇인지, 왜 통계학과 확률을 배우는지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통계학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 통계학의 대상인 모집단과 그 다음에 표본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통계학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표본을 이용한 학문입니다. 표본을 이용을 해서 모집단의 값을 예측할 때 예측하는 건데, 예측할 때 확률의 개념을 이용해서 예측하는 거다. 따라서 모집단과 표본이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표본을 추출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표본을 추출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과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표본을 추출한 이후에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 가중치를 이용을 해서 실제 값을 예측해내는지 이런 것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통계학입니다. 통계학이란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통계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통계학을 가장 많이 쓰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때 우리 선거 여론조사를 이용해서 통계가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그 선거 여론조사에 대해서 여기 유튜브에 보시면 이렇게 올려져 있는데 요거 참고하셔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선거라는 게 어떤 건지, 여론조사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개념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시간 낼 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미 우리가 선거가 끝났는데, 자, 우리 한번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우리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신문지상에 이미 많이 배웠죠. 이미 많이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20대 대통령 선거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우리 경선을 했죠. 이미 우리 결과는 알고 있지만 모른다라고 가정을 하고 우리가 20대 대통령 선거에서 어떻게 이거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결과를 알기 전에 여론조사나 이런 조사들은 사전에 이미 알고 싶은 거죠. 결과를 알면 우리가 이걸 할 필요가 없겠죠. 사전에 우리가 결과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때 우리가 선거 있을 때마다 우리 신문지상에 여론조사 같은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20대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자, 전체 대통령 선거의 유권자 수는 우리 확인해 보면 4,400만 명입니다. 4,400만 명이 투표를 할 텐데 물론 이 중에서 투표를 안 하는 사람도 있겠죠. 자, 우리가 알고 싶어 하는 거는 미리 사전에 윤석열 후보가 얼마나 득표를 할 것인지를 예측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미리 알고 싶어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걸 거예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여론조사라고 하죠. 물어봅니다. 자, 4,400명한테 다 물어봐야 되죠. 일일이 전화나 만나서 다 물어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모든 유권자들을 다 조사를 할 수가 있을까 과연? 못하죠, 결국은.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중에 일정 사람들한테만 물어봅니다. 그걸 우리가 샘플 조사라고 하죠. 샘플 조사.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샘플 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 샘플 조사를 하게 되면 항상 오차가 존재합니다. 이 오차라는 개념 때문에 우리가 통계가 필요한 거고 확률이라는 개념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어쨌든 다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샘플 조사를 합니다. 샘플 조사를 할 때 다양한 기관에서 여러 가지 방법들로 샘플 조사를 하게 되겠죠. 자, 리서치 앤 리서치라는 회사에서 샘플 조사를 했는데 1000명 갖고 조사를 했습니다. 1000명뿐이 안 되네요. 이거 데이터가 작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통계적으로 보면 보통 한 1000명 정도 또는 500명 갖고 조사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대통령 후보나 이렇게 정당 후보를 할 때는 대략 한 1000명 정도 가지고 많이 합니다. 그랬을 때 1000명 정도 갖고 해도 우리가 충분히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윤석열 후보를 찍겠다고 하는 사람이 42.1%, 대략 한 421명 정도, 한 420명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해서 퍼센테이지는 42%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3%의 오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항상 하게 됩니다. 자, 이 오차가 뭔지 이제 추가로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샘플 조사를 하게 되면 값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이 유권자한테서 샘플을 뽑았지만은 여기 1000명과 여기 1000명은 다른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샘플 조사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 이 중에서 뽑았다고는 하지만 이 사람들은 47% 정도 찍겠다라고 나왔네요.
자, 여기 코리아 리서치 회사는 또 40명이라고 나왔고요. 자, 방송 3사 출구조사에서는 여기는 좀 많이 했네요. 15,000명이나 했네요. 자, 그런데 48.4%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차 범위는 이렇게 줄어들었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전체 데이터, 전체 집단, 요거를 우리가 나중에 뭐라고 부르냐면 모집단이라고 합니다. 전체. 그래서 전체 집단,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집단 또는 유권자 전체 사람들 얘기하면은 4,400만 명 모두를 우리가 모집단이라고 부르고요. 이 모집단으로부터 샘플을 추출하게 되는데 샘플을 어떻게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값이 다 바뀝니다. 그죠? 결국 뭐냐면 샘플을 뽑는다는 얘기는 샘플은 진짜 값, 우리가 이거를 나중에 우리가 진짜 값을 볼 텐데 진짜 값에서부터 일정 부분 오차 범위를 갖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전체 모든 사람을 다 조사할 수 없는 상황이 거의 대부분인데 샘플을 뽑게 되면 항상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진짜 값이 아닌 샘플 값을 우리가 얻게 되고 그러다 보면 항상 샘플에 대해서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오차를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오차로 생각을 해야 될까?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조사할 때마다 오차 범위는 알려줍니다. 여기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3% 이런 오차 범위를 알려줄 텐데 이 오차 범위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 일정한 확률 값을 이용을 해서 오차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알려졌죠. 통계학은 결국은 모든 데이터를 조사를 못하기 때문에 샘플을 조사해야 되고 샘플을 조사하면 오차가 발생하는데 이 오차를 알기 위해서 우리가 확률을 이용해서 오차를 예측해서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진짜 값을 예측해 주는 거예요. 좀 더 다시 정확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상 3파에서 나온 몇 가지 예를 갖고 해볼게요. 자, 요렇게 보시면 1차부터 해서 쭉 해서 한 10번 이상 요렇게 매 일주일마다 요렇게 조사를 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렇게 조사하는 게 있는데 요 조사는 여기 내용 보시면 요 안에 그 조사 연구기관 사이트가 있어요. 인터넷으로 여론조사라고 치면은 여론조사 사이트가 운영하는 게 있는데 거기 가보면 모든 여론조사들이 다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볼게요. 한번 2,000명이 조사를 했네요. 자, 3월 1일 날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2,000명을 조사를 했고요. 전화를 이용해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뭐 할당 추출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런 개념들은 나중에 우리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할당 추출이라는 게 뭐냐.
응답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응답률은 8,000명한테 전화했는데 그 중에 2,000명이 대답을 해서 24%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가중치 부여 방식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가중치라는 게 무슨 말인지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표본 오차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이 표본 오차라는 게 우리가 에러가 어느 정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표본을 뽑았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표본으로부터 진짜 값이 있을 범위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2.2%포인트 안에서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퍼센트와 포인트라는 말을 같이 씁니다. 퍼센트, 퍼센트 이렇게 헷갈리기 때문에 2.2%만큼 그만큼 포인트 조정이 됩니다. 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95%의 확률 범위를 이용을 해서 구한 값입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확률 값이 뭐고 오차 범위가 요게 뭐고 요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요런 데이터 중에 아까 전에 봤던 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3월 1일입니다. 3월 1일이니까 요 사이겠네요. 그죠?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우리가 37.1% 정도 사람들이 투표하겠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는 42.1% 투표하겠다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만큼 차이가 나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둘 다 2,000명만 가지고 조사를 한 겁니다. 따라서 이 값은 진짜 값은 아닐 거고 어느 정도 오차 범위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전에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2.2%라는 얘기를 했는데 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해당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빼면 5%포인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 5% 차이가 나죠. 자, 그런데 이 5%포인트 안에 실제로 오차 범위 안에서는 2.2%, 요 퍼센티지요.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요 정도 두 개를 곱해줘서 4.4가 나오면 우리가 요 안에 들어가면 박빙이다. 그 다음에 우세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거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우리가 평균이 있습니다. 37.1%, 42.1%라고 되어 있는데 요런 분포 모양을 띱니다. 나중에 이거를 정규 분포라고 부를 거고 정규 분포가 어떤 건지 이런 확률 분포가 뭔지 이런 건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신뢰 수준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차 범위. 이 말은 이재명 후보가 37.1%긴 하지만 우리가 이거는 샘플을 뽑았기 때문에 오차 범위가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재명 후보가 진짜 모든 사람이, 즉 4,400만 명이 다 투표를 하면 최대 플러스 2.2%까지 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요거는 2,000명 갖고 조사를 한 거고, 실제로 다 조사하면 19.3%까지 득표를 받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몇 퍼센트냐면 95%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이 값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만약에 반대로요. 우리 윤석열 후보는 42.1%인데 만약에 못 받게 되면, 득표를 못 받게 되면 오히려 감소하게 되겠죠. 물론 잘 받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양쪽, 이재명 후보는 잘 된 쪽으로, 윤석열 후보는 못 된 쪽으로, 잘 안 된 경우로 가정합니다. 가정했을 때 39.3%가 나왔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이 겹치지 않죠. 그죠? 요만큼 차이가 있습니다. 즉 아무리 많이 받아도 39.3%가 되고요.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 후보는 아무리 못 받아도 39.9%가 되기 때문에 잘 받고 못 받은 갭의 차이가 요거를 극복을 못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윤석열 후보가 아주 우세합니다. 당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또는 확실시 됩니다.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중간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 앞에 보신 것처럼 값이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바뀌죠. 빨간색, 파란색이 왔다 갔다 바뀝니다. 물론 이때는 우리가 알 수가 없고, 우리가 가까이 갈수록 투표에 가까이 갈수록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은 여론조사가 사람들한테 우리가 바이어스를 심어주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투표하기 일주일 전인가 2주일 전부터는 못하게 이렇게 발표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여론조사가 나왔다 그러면 해석이 요렇게 되고요. 이렇게 오차 범위가 요 안에 들어가니까. 자, 그런데 우리 제일 마지막에 출구조사를 했습니다. 이 출구조사는 투표 당일날입니다. 그리고 인원도 15,000명이나 투표를 조사를 했습니다. 보통 1,000명, 2,000명 갖고 했는데 보통 한 10배 이상, 1,000명의 10배, 15배 정도 많이 투표 수를 이렇게 체크를 해줬죠. 자, 사람이 많으면 당연히 오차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오차 범위가 0.8%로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15,000명을 우리가 조사를 했기 때문에 신뢰 수준은 거기에 맞춰서 조사를 하는 거죠. 즉, 많은 사람한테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오차는 계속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계속 이렇게 못하는 이유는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죠. 많은 돈을 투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1,000명 또는 많으면 2,000명 정도 수준에서 우리가 조사를 하게 되고, 그것도 어느 정도 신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론조사할 때는 1,000명, 2,000명 정도 조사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출구조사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당일날입니다. 당일날, 그리고 모든 투표가 끝난 6시에 요거를 발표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48.4%, 47.8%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분포 차이가 나왔는데 박빙일까요? 아니면은 뭐 우세할까요? 아까처럼 우리가 구한 대로 한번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세할지 박빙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입니다. 47.8%인데, 자, 잘 보게 되면 플러스 0.8만큼 해주면 되죠. 신뢰 오차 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0.8이니까 해보면 48.6%까지 우리가 가능성이 있네요. 그죠? 자, 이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그죠? 훨씬 더 많이 받았죠. 자, 윤석열 후보는 적게 받으면 47.6%까지 오히려 내려가네요. 서로 역전이 됐죠. 따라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안에 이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0.8% 안에 지금 요 차이가 0.6% 뿐이 안 되기 때문에 요 차이가 0.6% 포인트 뿐이 차이가 안 납니다. 그죠? 0.6% 포인트 정도 차이뿐이 안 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신뢰 수준의 오차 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1을 해주면 1.6% 포인트 이 안에 들어오면 박빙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0.6% 거기 때문에 초박빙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겠죠. 아마 신문지상의 뉴스나 이런 거 보시면 당시에 초박빙입니다. 따라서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결과를 끝까지 두고 봐야 됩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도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의 득표 차이가 초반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마 우세가 서로 변경이 많이 됐을 겁니다. 초박빙 포인트였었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오차 범위가 꼭 존재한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샘플 때문에, 표본 때문에 이 표본 오차는 항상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되고요. 결과를 보시면 결과는 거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이 결과값을 우리가 보시면 총 투표자 수는 3,400만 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예측한 거를 보시면 요 범위 안에 있을 것 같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 요거는 좀 이전에 한 거고요. 요게 가장 가까이에 조사한 내용입니다. 자, 요 내용을 보시면 48.4%, 실제 값은 48.56%입니다. 그죠? 요게 진짜 값입니다. 요거는 변하지 않는 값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값을 예측하기 위해서 사전에 수없이 많은 조사들을 통해서 이 값이 무엇일지를 여태까지 예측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요 값은 요 표본에 구한 요 값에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요 오차 범위 안에 들어와 있죠. 그죠? 거의 0.16% 정도 포인트뿐이 차이가 안 납니다. 그죠? 0.16%, 0.8%까지 우리가 봤는데 거의 맞췄죠. 그죠? 그래서 이 표본 오차가 무엇인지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값은 진짜 값, 따로 말을 하면은 모집단이라고 하고요. 이 모집단의 진짜 값, 이 값이 진짜 값입니다. 진짜 값이라는 의미로 통계에서는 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모수. 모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진짜 알고 싶어하는 진짜 값입니다. 얘는 변하지가 않아요. 딱 고정이 돼 있죠. 자, 그런데 우리는 표본은 표본을 뽑을 때마다 값이 변합니다. 그죠? 표본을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서 값이 변하게 되죠. 근데 우리는 모집단의 모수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모르는 미지수예요. 결국은. 따라서 우리는 뭘 하냐면 표본을 구해서 이 표본의 값을 가지고 모집단의 값을 예측하게 되죠. 예측할 때 우리가 구한 이 표본 오차를 가지고 이 값을 예측해 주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 통계에서는 95% 확률 범위를 이용해서 오차 범위를 예측한다 그랬습니다. 95%를 했을 때 보니까 48.4 득표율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8%라고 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구한 15,000명을 가지고 평균을 15,000명을 가지고 득표율을 했더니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48.4% 찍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값은 실제 값이 아닙니다. 실제 값은 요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고요. 이 표본 오차는 실제 값이 들어가 있을 범위를 이렇게 예측할 때 요 양쪽 끝에 구간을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는 47.6%부터 시작해서 49.2% 사이에 들어올 거예요 라고 하는 거고요. 그 중간값이 48.4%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실제 값을 보면 값이 나왔죠. 요 값이 진짜 값입니다. 요 범위 안에 딱 들어와 있네요. 정확하게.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표본을 통해서 구한 이 값을 이용을 해서 실제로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진짜 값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계가 중요한 거고, 그때 표본의 오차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이 오차 범위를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확률값을 이용해서 예측을 해줘야 됩니다. 자, 오차 범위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할 때 다양한 조사기관에서 보면 이 인원수에 따라서 이미 오차 범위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자, 이게 희한하죠. 자, 그래서 응답자 수가 100명이면 오차 범위는 9.8%포인트, 500명이면 4.4포인트, 이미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1000명, 1000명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 있냐면 3.1%포인트, 즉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서 3.1% 범위의 오차 범위 구간이 결정됐습니다 라고 정해주는 거예요. 자, 신기하죠? 그 다음에 2000명은 플러스 마이너스 2.2%, 그죠? 그 다음에 3000명이면, 5000명이면 1.4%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퍼센트 포인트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오차 범위를 줄이고 싶다 그러면 응답 표본수를 늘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본수에 따라서 정해져 있죠. 우리는 10,000명, 15,000명 여기니까 0.8%포인트 차이가 난다라고 결정이 된 거예요. 자, 이건 어떻게 계산하냐면 나중에 우리가 여러분들 뒤에 가서 우리 그 비율에 대한 우리가 가정검정 이런 걸 해볼 텐데 그때 우리가 배우게 될 겁니다. 자, 표본의 분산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표본의 분산은 뭐냐면 P값을 0.5로 계산을 합니다. 0.5를 왜 계산을 하냐면 0.5는 A도 아니고 B도 아닌 가장 가운데 값이죠. 그래서 우리가 두 후보 사이에, 즉 두 값 사이에 비율을 나타내 줄 때 0.5로 계산해 주면 가장 박빙일 때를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항상 요 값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해줍니다. 실제 값이 아니고 계산을 할 때 오차 범위를 이렇게 가장 우리가 비율이 가장 중간인 점을 찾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계산해주는 요 식에 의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요 식에 의해서 계산이 되고요. 그 식에 의해서 여기다가 100을 집어넣으면 9.8이 나오고 여기다가 자, 500을 집어넣으면 4.4가 나오고요. 자, 1000을 집어넣으면 3.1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값을 0.5로 고정해주고 여기 있는 데이터 개수에 따라서 집어넣으면 이렇게 조정이 돼서 우리가 발표하는 그 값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값을 계산하는 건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됩니다. 결국은 뭐냐면 응답수에 따라서, 즉 표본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떻게 돼요? 오차가 계속 줄어든다. 즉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알고 싶어하는 값을 더 정확하게 예측해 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